여기다 아버스튜디오.
아버.
알버. 아, 골프채 들어와야 되나?
골프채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 컨셉 하나랑 셔츠 컨셉 하나 찍는다고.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드라이버랑 아이언 갖다 주고.
어.
어제 찍은 스윙.
아, 저게 달라.
뿌듯해?
아, 골프 치신대.
골프를 사랑해, 나.
아, 진짜요? 몇 개 정도 치세요?
나 미국까지 갔다 왔어요.
골프 잘 치려고?
나 사진 때려치고 골프 선수 할 거라고 어렸을 때 미국 갔어.
응.
얼른 3개월 만에 돌아왔어요.
아, 적성에 사심이 없구나.
이 길이 아니구나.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과는 다른 거구나.
저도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데 화장 겁나 못해요. <laughs> 스윙 뭔가 보고 싶다. 이거 다운스윙 시작하실 때 약간 손으로 끌고 내려오세요?
이제 그냥 여기부터 출발하죠.
하체부터 출발하는데 손을 조금 쓰세요? 스윙 있으세요? 동영상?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진짜 직업병이다.
어?
<laughs>
왜? 골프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나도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너 사랑해?
난 골프 사랑하지.
골프 싫다며.
골프?
응.
성적 안 날 때마다 싫지. 죽여버리고 싶지. <laughs> 네? 아빠가 메이크업 하는 느낌이지. 지금 뭐예요?
속눈썹 붙이고 있어.
설마 속눈썹 처음 붙여. 긴장돼. 지금. 잠깐만요. 이영애처럼 약간 너나 잘하세요. 약간 이런 표정? 약간 깔보는 표정 어때? 와, 안녕.
이게 저예요, 여러분.
이게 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쭈리쮸 골프TV에 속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못생기게 나오거든요. 전 실력파 골프 선수라는 걸 더 증명하기 위해서 저의 얼굴을 숨기고 있어요.
가르마 바꿀게요.
그래요? 이거 바꿀 거예요? 너무 어색한데?
야, 선생님을 믿어.
그래, 난 선생님을 믿어. 진짜 가르마 바꾸는 거 생애 처음 바꾸는 거 아닐까요? 머리 기르고 처음 바꿨어요.
오, 봐봐. 오! 좋아.
이런 표정.
좋아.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가보겠습니다. 굿바이.
멋있지?
<laughs> 아니, 근데 너무 굳어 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모아이 석상 아니야?
자, 요렇게 껴안고만 있으면.
얘가 이목구비가 좀 되게 잘 나오지 않아요?
단추 잠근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을 원하시는 건가?
자, 그렇지. 지금 각도도 좋다.
자신감 있게.
목 관리도.
<laughs> 야, 근데 너 이목구비가 되게 잘 나와.
나 이목구비가 아빠 닮아서 예뻐.
오, 깡패 같고 좋아. 싸움 잘할 것 같아. 오, 짜라란. 누구세요?
쭈리쭈쭈 쭈리쭈쭈 찌찌 쭈리쭈쭈. 원래 쭈리쭈쭈 찌찌로 하려고 그랬는데 심의에 걸릴까봐.
맞아. <laughs> 너무 심해가지고.
쭈리쭈. 골프채 한번 물어볼까?
뭐? 아, 골프채를 문다고?
아, 사과처럼.
아휴, 또 무리수 둔다.
<laughs>
나는 비타민이다. 나는 귤이다.
귤?
난 오렌지다. 어노잉 오렌지다. <laughs> 너 좀 닮았다.
어이, 미친놈.
어노잉 오렌지 닮았네. 어? 진짜? 어노잉 오렌지 아니야? 오. <laughs>
참 눈도 많이 떨어지실 거예요.
이따 엽떡 먹는다.
치아 너무 많이 보이지 말고 치아 보이는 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권 생각에.
진심을 넣어서 웃기도 하고
오.
좋아하시고 이렇게
유현전이 뭐 이런 거 하면.
그거 맞아? <laughs>
그런 거 한 적 없어요.
아, 예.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약간 그래도 아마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기까지 가면 안 돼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굳이 안 끌고 막 백스윙 들어서.
오늘 너의 얼굴이 마음에 들어?
이거 마음에 안 들면은 정신병자 아니야?
<laughs>
일단 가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뭐야? 싫어요? <laughs> No.
음. 음.